안녕하세요. 방탄렌즈의 지혜입니다. 어제는 제가 좀 몸이 안 좋아서 목소리가 <laughs> 지금도 좋지는 않은데 유튜브 영상은 찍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러다 제가 문득 달리기 하면서 꼭 찍어야 할 영상을 하나 이야기해야 될 것 같아서 짧고 굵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진짜로 좋아하거나 내가 원하는 거를 찾는 것, 아니면 성공하는 방법 뭘까요? 숨없이 도전하고 실패해야 합니다. 다른 거 없어요. 정말로 그 정주영 회장님이 예전에 얘기하셨던 이봐 해봤어? 해보지 않고는 모르는 것 같아요. 내가 진짜 좋아하는지 좋아하지 않는지 등을 알 수 있는 건요, 해봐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무수히 많이 도전해보시고 무수히 많이 움직여보셔서 많이 실패해보세요. 저도 지금 유튜브를 이렇게 찍고 있는데 제가 2022년부터 유튜브를 찍었고 지금도 계속 찍고 있잖아요. 중간에 그만뒀다가 다시 시작하잖아요. 근데 지금은 힘을 빼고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말, 오늘 정말 내가 꼭 해야 할 이야기, 제가 여기까지 이제 살아오면서 느꼈던 것들, 그 중에 하나를 얘기하는 겁니다. 정말 성공하고 싶거나 정말로 내가 지금부터 더 나은 인생을 살고 싶다면요, 망설이지 마시고 시도하시고 실패하세요. 제가 봤을 땐 많은 실패가 분명히 더 많은 좋은 성공의 결과로 가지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늘도 하루하루 실패하러 가고요. 저의 실패를 통해 이번에 또 저는 또 좋은 결말을 맞이하게 된 것 같아요. 블로그에다 쓰긴 할 건데 제가 서로 이웃이 2,600명 블로그로, 그리고 또 1만 명 정도의 이제 팔로우 이웃이 있는데 제가 커뮤니티 모임을 이렇게 구분지어서 열었는데 100명이 넘었습니다. 한 130명 정도 되는 것 같고, 그리고 따로 제가 글귀 나눔하는 어떤 생각 구독 나눔이 있는데 그 톡방까지 합한다면 150명 정도가 되는 톡방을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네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 숫자가 아니다. 숫자가 아니라 진심과 진정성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조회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건 나를 좀 더 잘 두각해서 드러나는 글쓰기를 하다 보면 내가 원하는 어떤 좋은 글들도 남들이 쓰지 않은 글을 써야 돼요. 그건 나만의 유일한 서사시. 떨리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그냥 써보세요. 괜찮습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위험한 일들이 벌어지지 않습니다. 내가 만든 두려움은 결국 나의 환상일 뿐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멋진 글쓰기와 성장, 투자, 돈 공부 <laughs> 등등을 응원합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로 오늘도 화이팅!